네, 안녕하세요. 텃밭주인 가수 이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추를 한 10개 정도만 심어 보려고 그래요. 저는 좀 일찍 심을 겁니다. 고추를 심는데 제가 여기다가 계분을 이미 한 10일 전에 충분히 넣어서 가스를 다 뺐습니다. 자, 근데 오늘 제가 고추 농사 최고, 정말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드렸던, 정말 고추 병도 안 들고 쑥쑥 빨리 자라고 뿌리 빨리 활착되고 정말 좋은 꿀팁 오늘 많이 드릴 거예요. 오늘 아마 최초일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런 좋은 컨텐츠는 안 해드렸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우리 텃밭 구독자님들 귀 쏠깃한 내용이 나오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고추 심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2주 전에 잘 이렇게 넣어가지고 가스 뺐죠. 계분하고 흙하고 잘 섞여 있죠. 밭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 제가 뭘 넣을 거냐? 자, 이게 숯가루입니다. 숯가루. 이걸 왜 넣을 거냐면, 이건 제가 지금 과학적으로 네이버 자료나 그 많은 분들의 그 전문가들이 올려놓은 자료도 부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경상북도 울진에 저희 삼촌이 농사를 하고 계시는데, 삼촌이 이걸로 수박이나 참외나 많은 것들, 병 많이 없는 것들, 이거를 숯가루를 해가지고 꽤 오래 해봤대요, 삼촌이. 그런데 숯가루가 정말 초대박인 게 큰 도움이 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병이 많이 없는 것들이 병이 확실히 덜 맞다라는 그런 경험을 토대로 저한테 알려주셨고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 숯의 역할이 뭐냐면 토양을 개량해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이나 메주 같은 거, 뭐 간장할 때 숯 같은 거 넣어놓잖아요. 숯은 정수, 해주는 역할을 한대요. 화학물질의 오염물질을 물속의 불순물이나 땅속에 있는 불순물들, 그 수분에 함유되어 있는 불순물들을 다공성 구조로 없애준다는 거죠. 그리고 염소와 중금속, 박테리아 같은 바이러스를 제거해 준대요. 그리고 수분을 보유해 주면서도 수분을 조절도 해준다는, 토양을 비옥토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한대요. 병균 많이 오는 거죠. 수박이나 참외 이런 것도 다 쓸 수 있고요. 그래서 일단 요거를 밭에다 좀 뿌려주겠습니다. 저희 삼촌이 농사를 많이 하시는데 울진에서 엄청나게 이게 크게 도움이 된대요. 네, 멀칭을 해줘야 바닥에서 흙에 있는 그런 균들이 튀어서 모종에 튀지 않아서 훨씬 병균도 없고 잘 자랍니다. 수분 유지, 그 다음에 온도 조절까지. 멀칭은 기본이고요. 고추를 심을 때 이제 자료에는 고추 두둑을 높게 해라 그런 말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여기다가 마사토라든지 뭐 왕겨 등등 엄청 넣어가지고요, 물이 바로바로 빠져요. 그래서 두둑이 이게 지금 막 물 뿌리면 쭉쭉 들어갑니다. 그래서 두둑을 이렇게 배수를 저처럼 이렇게 뭐 집에서 조금 심어 먹는 분들 아니면 높게, 두둑을 막 한 40cm씩 막 엄청 높게 해가지고 배수를 잘 되게 해줘야지 고추는 배수입니다. 첫째도 둘째도 장마에 물이 고여 있으면 거기서 이제 병균이 걸립니다.
2025년 최고의 영양, 살균 동시에 가능한 제품, 제가 오늘 기가 막힌 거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광고했던 제품입니다. 오늘은 광고가 아닙니다. 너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자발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 너무너무 좋은 거는 많이들 쓰시라고 제가 추천해 드려야 되니까 그냥 올려드립니다. 이게 어떤 제품이냐?
클린그로. 어차피 우리 구독자님들 농사 지시려면은 살균제도 모든 영양제도 다 필요하시잖아요. 어차피 쓰실 건데 제가 텃밭주인이 추천하는 최고의 제품으로 쓰세요. 많은 제품들 제가 늘 저한테 문의가 들어오는데 아무거나 소개 안 해드린다 그랬죠. 자, 이 클린그로가 뭐냐면 이게 살균하고 영양제를 동시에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하게 되면은 살균도 되고 영양제도 되는 거죠. 일석이조입니다. 두 개를 살 필요가 없습니다. 대박이죠. 근데 이 클린그로 세레스가 어떤 건지 정확하게 얘기를 드리면 살균력이 굉장히 강한 이종 미생물 20%가 들었고요. 고농축 해조 추출물 30%, 고농축 토탄 추출물 30%가 들어있습니다. 생장 촉진, 스트레스 완화, 세포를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그 다음에 도움을 주는 거죠. 그리고 줄기 뿌리의 성장을 촉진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고온이나 냉해, 요즘에 막 추웠다 더웠다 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제 가뭄 등의 내성을 증가시키고, 그래서 추웠다 했을 때, 뭐 더웠을 때 이게 얘네들이 면역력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미량요소와 아미노산, 광합성 활성화, 영양소 균형 유지를 시켜주고요. 웃자람 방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병에 강한 체질을 형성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는 거죠. 근데 이건 초기에 모종에다가 침지를 해가지고 1000배 희석을 해서 사용을 하고요. 끝날 때까지, 수확할 때까지 계속 수확기까지 쓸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뿌리 밝은 내병성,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성장성, 병에 잘 안 걸리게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흰가루, 노균병, 탄저, 마름병, 무름병 큰 도움 되고요. 이 뿌리 발근을 이렇게 굉장히 이 생육기 때 초기에 이렇게 모종에다 해주면은 훨씬 빨리 자라고요. 1000배를 희석해 갖고 쓰시면 됩니다. 1000배. 경제적이죠. 1000배니까. 약해가 없고요. 조금 더 쓰셔도 약해가 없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종부터 수확기까지 계속 쓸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이렇게 뿌려서 하시고 나중에 또 이제 중간중간 거름으로 주신다든지 살균 뭐 이렇게 영양제 다 되니까 너무 좋은 거죠. 이렇게 해서 1000배 쓰시면 됩니다. 이거는 우리가 먹는 밥 외에도 여기 텃밭에 넣어놓은 건 그냥 밥이에요. 거름은. 그리고 이거는 보충 영양제입니다. 어린이들도 요즘에 영양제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영양제를 먹은 아이들이 훨씬 면역력이 높겠죠. 우리가 감기나 이런 거 안 걸리려고 영양제 많이 먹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모종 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침지해 가지고 여기다가 한 30분 정도 이렇게 담궈서 쫙 머금어 가지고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머금을 때는 여기다 물을 주지 말고요. 이 모종을 조금 건조하게 한 다음에 여기다 침지를 해두면은 훨씬, 쫙 빨아당기죠. 사람이나 생물이나 똑같아요. 우리가 무엇을 먹고 사느냐에 따라서 병이 걸리는 거거든요. 술 많이 먹고 담배 피면 우리가 아프잖아요. 똑같아요. 그렇듯이 이 모종이나 이런 것들도 어떤 것을 이렇게 영양을 먹고 자라느냐에 따라서 초기 생육이 어마어마하게 좌우하는 거예요. 네, 한 30분 정도 침지를 해놨습니다. 네, 이거 침지를 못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심고 나서 위에다가 뿌려도 됩니다. 엽면 시비 다 되고요. 이거는 살균제와 영양을 다 하기 때문에, 이제 엽면 시비, 뭐 위에다 뿌리는 거, 분무기로 뿌리는 거, 밑에다가 조로로 주는 거 다 됩니다. 고추대는 바로 심자마자 맨 첫 번째 밑에 줄은 띄워주는 게 좋습니다. 빨리 고추를 맨 밑에 첫 번째 칸은 띄워줘야 되는 이유가 잘 뿌리가 활착이 되고 있는데 바람이 불어서 봄바람에 넘어가면은 굉장히 늦어지는 겁니다. 뿌리 바로 심자마자 바로 끈 해주는 거는 기본입니다. 기본. 남은 거는 이렇게 위에다 뿌려주시고, 이거는 클린그로는 위에다 뿌려도 되고 밑에다가 먼저 침지해도 되고 계속 사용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숯가루 뿌려갖고 살균이 됐지만 또 클린그로로 살균을 하면 일석이조가 되겠죠. 정말 완벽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많은 병에, 이제 고추에 병이 엄청 많이 옵니다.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는 거죠, 클린그로. 이 클린그로는 뭐 사과, 배, 감, 뭐 포도, 감귤, 복숭아, 자두, 뭐 고추, 오이, 수박, 참외, 멜론, 딸기, 가지, 토마토, 배추, 양배추, 상추, 시금치, 인삼, 벼, 감자, 고구마, 당근, 마늘, 양파, 부추, 대파 등 진짜 웬만한 작물에 다 되기 때문에, 우리가 또 곰팡이 같은 것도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 클린그로로 영양도 하고 살균도 하고 동시에 중간중간 위에다 뿌리든 조로로 주든 분무기로 뿌리든, 그 다음 뿌리 침지는 기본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거 사두셨다가 경제적이에요. 한 통 사두면 올해 충분히 사용하고, 이거 한 통이면 농사 다 집니다. 저한테 이런 거 좋은 제품 알려달라고 많은 회사가 오죠. 근데 제 입장에서 어떤 걸 선택해야 되겠어요? 제일 좋은 거 선택해야 돼요. 그러니까 올해 이거 클린그로 세레스. 네, 올해는 클린그로 세레스, 이걸로 태민농자재에서 나온 거죠. 이걸로 하시기 바랍니다.
고추를 한 3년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제가 한 2년 정도 해 먹어봤는데 열립니다. 가을에 조금 너무 늦게 하면 안 되고요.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삽으로 분을 잘 떠가지고 큰 화분으로 옮겨서 그대로 거실로 가면은 겨울에도 고추가 열립니다. 따뜻하게 해주고 한 번씩 환기만 살짝살짝 시켜주면 열리더라고요. 기존에 달려있던 작은 고추들이 겨울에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겨울에 따먹었습니다. 이건 제가 2년 동안 실험을 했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고추는 동남아에서 온 거기 때문에 온실에서만 있으면 한 3년 정도, 이게 다년생이에요. 이게 1년생이 아닙니다. 그래서 겨울 되기 전에 가을에, 좀 초가을에 옮겨버리면은 한 늦가을 말고 한 중가을 정도에 옮겨줘 버리면은 한 3년 정도 따먹을 수 있고요. 거름만 실내에서 유기질 비료 같은 걸 이렇게 주면 되거든요. 한 3년 정도 실컷 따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봄이 되면 이 화분을 다시 옮겨주는 거예요. 텃밭에다가. 예를 들어 한 4월 한 20일경에 설이 안 올 때, 그러면은 남들은 고추 모종 심을 때 고추를 바로 따먹을 수 있는 거예요. 가능합니다. 제가 해봤습니다. 그게 좀 귀찮아서 그러지 가능합니다. 재밌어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온실이 있는 분들이라든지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시면 3년간 고추를 몇 배로 더 따먹습니다. 그리고 고추는 모종 한 개에서 1000개씩도 따먹을 수 있대요. 모종 한 개로 고추를 1000개씩도 따먹을 수 있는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농사를 잘 지면. 그래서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도 제가 얼마 전 광고했던 제품입니다. 이것 또한 너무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께 오늘 또 자발적으로 이것까지 포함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모종 이식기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농사하시면서요, 이 무릎이나 허리의 관절에 엄청나게 무리들 많이 가시는 거 모르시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의 농사를 지시면서 허리와 무릎이 아프거나 달거나, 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의 허리와 무릎 관절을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추천해드릴 이 제품은 정말 없어서 못 판다고 합니다. 그냥 올리는 족족 완판입니다.
비료통하고 요 비료통하고 완효성 비료를 넣고, 네, 이런 밭에다가 비료 같은 거 주실 때 예를 들어 비료가 있으면은 이거 찌르고 비료 완효성 비료 넣고 이렇게 비료 넣는 용으로 여기다가 넣고 통 갖고 다니면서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각종 씨앗 같은 거 파종하고 그럴 때 씨앗 하나 넣고 파종하고 여기다 완효성 비료 같이 넣어주고, 하나는 두 칸이니까 하나는 씨앗 넣고 하나는 비료 넣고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상추에다가 비료를 좀 더 주고 싶다 그러면은 요 사이사이에다가 그냥 딱 찌르고, 예, 비료 좀 넣어주고, 자, 당겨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요 대박이잖아요. 예, 칼로 찍고 앉아서 쭈그리고 할 필요가 없어요. 요즘에는 편하게 서서 일해야 됩니다. 이게요, 일 효율이 엄청 좋아요. 예, 대파에다가 제가 추비를 준다. 대파 사이사이에다가 찌르고, 자, 비료 넣고, 자, 올려주고, 찌르고, 자, 비료 넣고 해주고, 이게 사이사이. 이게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찌르고 고추 모종 넣고 당겨주고 나오고, 찌르고 고추 모종 넣고 누르고 나오고,
찌르고 고추 모종 넣고 벌리고 나오고, 찌르고 고추 모종 넣고 벌리고 나오고, 찌르고 고추 모종 넣고 벌리고 나오고, 찌르고 고추 모종 넣고 벌리고 나오고, 찌르고 고추 모종 넣고 벌리고 나오고, 찌르고 고추 모종 넣고 벌리고 나오고, 찌르고 고추 모종 넣고 벌리고 나오고. 자, 이렇게 한 줄 금방 심어버렸습니다. 네. 자, 찌르고 고추 모종 넣는 걸 한번 했고요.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고추 모종을 넣고 하겠습니다. 자, 고추 모종을 넣고 찌르고 눌러주고 나오고, 고추 모종을 넣고 찌르고 벌려주고 나오고, 고추 모종을 넣고 찌르고 벌려주고 나오고, 고추 모종을 넣고 찔러주고 나오고. 자, 고추 모종을 넣고 찌르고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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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모종 넣어주고 찌르고 올라오고, 고추 모종 넣고 찌르고 올라오고, 고추 모종 넣고 찌르고 올라오고, 고추 모종 넣고 찌르고, 자, 올라오고, 고추 모종 넣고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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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고. 키가 크기 때문에 이걸 사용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건 좀 얇은 모종들 할 때 조금 얇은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보다 훨씬 좀 짧죠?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이 할 때 이거를 쓰는 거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모종을 옆에서 빼갖고 이렇게 심는데, 이게 키가 큰 사람들은 괜찮은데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게 이만큼 올라오면 모종을 이렇게 넣어야 되거든요. 그랬을 때 이거 짧은 걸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찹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올리고 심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홈이 있어서, 자, 모종판을 올렸을 때 어떻게 올려도 안 빠집니다. 자, 이렇게. 자, 안 빠져요. 자, 보세요. 지금 끄트머리로 올렸어요. 앞에가 쳐졌는데도 안 빠지죠. 네, 고추 모종도 이식하고 거름 넣고 다니면서 거름도 넣고, 그 다음에 요건 또 뭘로 사용할 수가 있냐면 수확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막 들고 다니지 마시고 여기다 수확해 가지고요, 딸기라든지 블루베리라든지 각종 농산물 같은 경우를 여기다 수확해 가지고 여기다 수확통으로도 쓸 수 있고요. 자, 있고요. 여기에 농약대가 있잖아요. 이거를요, 여기다가 물호스를 연결해 가지고 이거는 따로 착용을 하고 이거는 물을 주면서 동시에 가능한 거예요. 물이 같이 들어가는 겁니다. 도착했을 때 요거 스프링, 여기에 스프링을 요걸 돌려가지고 요게 빠져 이렇게 내려와 있을 경우에 이렇게 올려서 여기 위쪽에다 당겨가지고 이렇게 스프링을 양력을 조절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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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예요. 네, 이거 제가 더보기란하고 댓글 공지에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좋은 제품, 예, 최고의 제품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예, 늘 좋은 제품만 소개해드리는 텃밭주인입니다. 올해도 클린그로 세레스로 한번 농사 대박 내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